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육일 토요일인데요. 방사선학과에 학술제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제가 학생회도 하고 발표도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 찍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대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은 오빠가 데려다 준다고 그래서 저희가 학생회는 좀 일찍 모여야 돼가지고 차를 타고 가줍니다. 좀 이따 봐요. 뿅! 하늘 예쁘다. 안녕. 윤서예요.
예, 해봐, 해봐.
화이팅!
아,
화이팅!
언니 유튜브 찍어 오늘도?
어, 멋있어. 원래?
야야야야야야야야, 얘기 꽂으면 돼. 요즘에 꽂으면 돼.
어떡해.
그 다음에 얘를 얘를 안주머니에다가 넣는 게 편할 거야.
나연이가 줬어요. 나 울어. 나 울어.
투명한 거 귀에 꽂으면 돼.
제가 첫 번째 발표거든요. 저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그게 다야? 고작 그거밖에 안 돼?
발표 준비는 뭐 잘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있는 모습 없는 모습 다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상병 같이.
아니.
하술제 기계실입니다. 뭐하고 계시죠?
저 지금 바쁩니다. 저 지금 철,
광부시네.
아유, 뭐, 뭐, 하- 뭐 하시는 거예요?
광고세요. 이거 그대로 도영 선배한테 넣.
동안 기초재료로 활용될 수 있는 실적 의미를 지닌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저 너무 떨려요. <laughs> 어제 리허설 했는데 제가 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아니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실수했어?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어, 뭐야. 화이팅! 오빠도 화이팅해.
화이팅!
아.
전 대기실 담당이라 이렇게 대기실에 있고요. 제가 오늘 보고 애들 안내해야 돼가지고 붙여놨어요. 첫 번째 발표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따 바로 나가야 되는데 너무 떨립니다. 화이팅! 실수하지 않기.
방사선학과 학생들의 진로 및 근무조건 인식 변화 분석을 주제로 강주림, 김건영, 하나연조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영상의학과를 희망하는 이유는 취업의 기회가 많아서가 삼십칠 점 구 퍼센트, 다양한 세부 전공 분야가 삼십삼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영상의학과 내 희망부서는 엠알아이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 어떤 부서든 상관없다는 응답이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씨티가 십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병원 선택 시 고려인자는 고용 안정성이 사십 점 영 퍼센트, 급여가 삼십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비정규직 근무 의향은 예가 팔십삼 점 사 퍼센트, 아니오가 십사 점 구 퍼센트로 대부분이 비정규직 근무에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실습 이전보다 씨티 부서에 대한 선호도가 뚜렷하게 증가했다는 점이 특징적이었습니다. 또한 비정규직 근무 수용 의향은 실습 후 학생들에게서 더 높게 나타났으며 근무 환경에 대한 인식에서는 실습 후 집단이 긍정적이고 협력적인 직장 분위기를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았습니다. 다음으로 본 연구의 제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본 조사는 전수조사가 아니기 때문에 수도권 전체 방사선학과 학생을 대표한다고 보기 어렵다는 점. 둘째, 동일한 학생을 대상으로 실습 전후를 비교한 연구가 아니기 때문에 두 집단 간 성향 차이가 결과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존재할 수 있다는 점. 셋째, 실습 후 응답자의 상당수가 삼 차 의료기관에서 실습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경험적 편향이 반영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연구는 임상실습이 방사선학과 학생들의 취업 가치관과 근로인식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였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그 결과는 향후 방사선학과 학생들의 취업 요구와 진로 지원 방향을 수립하는 데 유용한 기초자료로 활용될 수 있는 실질적 의미를 지닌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하나, 둘, 셋.
화이팅!
엔엘엠 기법은 영상의 반복적 패턴과 유사 블록 정보를 활용하여 노이즈를 제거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엘비씨티의 영상 화질 개선을 목적으로 티비와 엔엘엠 필터 기법을 결합한 새로운 영상 보간법을 제안하고 그 성능을 분석해 임상 적용 가능성을 평가하고자 합니다. 실험 재료 및 방법입니다. 티비 엔엘엠과 비교를 위해 티비 기반 알고리즘을 사용하였습니다. 샘플링된
기존 위상 확인하에 많이 다른 표현과 가장 유사한 팬텀도를 가진
처음에 처음에 들어가서 서 있을 때 그러나 최근 라돈 침체 사태 등 여러 사건을 통해 방사선이 일상생활 속에서도 충분히 노출될 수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사건들은 생활환경 방사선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였고 내부 피폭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신조 사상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정을 그러나 이러한 방식은 사람이 직접 기록하고 관리해야 하므로 상당한 인적 자원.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측정, 측정 실패 이후 선행 연구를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홍보와 주사 박사조의 논문에 관하여 질문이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어떻게 필터의 유용성을 증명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
저희 밥 먹어요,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어폰 빼야겠다. 빼니까 완전 귀 떨린 것 같아.
불편해 죽을 뻔했어. 사장님 늦게 출근이 개웃기네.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제서야 만든다고? 막 이랬거든?
나 깜짝
근데 약간 미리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냐, 이거?
응, 괜찮아.
만들어 놓고 통째로 돌린 것 같지 않아?
응.
어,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거 소품 깔아서 이거 했는데 약간 이런 통 스팸인지 몰랐네. 보통 약간 조각조각 돼 있지 않아?
맞아.
아, 너무 예뻐.
쓸 거라고
오빠가 셀프로 해봐.
오빠 김 있어, 김. 내가 손으로 부셔줄까? 이렇게 비벼가지고.
아니, 네 안에서 구겨 지금. 그리고 뿌리면
야, 너 진짜 힘들다.
나 항상 많이 먹어서 알아.
깜짝이야. 나 깜짝 놀랐어.
영수 리액션이 좋잖아.
응.
이렇게 보여줘.
그리고 이제 우리 밥에 뿌려 먹을 거야.
아, 나 싸서 먹을 건.
어? 아니, 들었으면서 일부러 그래.
진짜 못됐다.
기다려, 기다려.
뿌려줘?
나연아?
응?
된 거야?
응. 그리고 뿌리면 돼.
네.
아, 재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재민 바라봐, 재민 바라봐. 후배들한테 꽃을 받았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얘들아 고마워. 감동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이렇게 맞춰서 해줬다는 게 너무 감동이에요.
음, 어, 그러네.
네.
꽃이 다르네.
네, 맞아요. 두 번째 감동 포인트도 있어요.
네.
여기 향도 추가했다는
아, 향기 진짜 좋더라고요.
어, 어, 기절.
향자랄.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방사 화이팅! 다시. 하나, 둘, 셋. 방사 화이팅! 감사합니다.
영상이야?
어.
한마디 할까? 한마디 할까? 손 될까? 안녕. 안녕.
나비. 나비.
야, 너 진짜 셀카봉이다.
할 수 있어. 광각도 돼. 대기실입니다. 소연이네 조랑 은혜 채연이네 조가 대기하고 있어요.
폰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얘네 셋 다 발표해요.
떨려요. 저 유튜브 데뷔하는 건가요?
네. 이제 인플루언서 되시겠네요. 축하드려요.
선량 측정 위치는 각 팬텀의 크기별로 중앙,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입니다. 실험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각 선량씩 측정한 중앙과 외곽의 선량값으로 해당 식을 이용해 씨디엘 볼륨을 계산했습니다.
도움에 따라서
화질 평가를 위한 자료로 에이에이피엠 씨티 포 파워 시스템에 공간분해된 측정
학술제랑 삼십 주년을 같이 맞이해서 행사를 하고 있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또한 선량 측정한 선량값은 아이비엠 에스피에스에스 통계 프로그램의 티캐스트를 통해 통계적 유의성을 확인.
되게 중요한 행사에 이렇게 오게 돼서 괜찮다고 생각을
모든 테이프에서 중앙마다 외곽의 선량.
감사합니다.
어, 저를 비롯해서 아마 이제 여기
발표인데 어떠세요?
너무 떨려요.
선배님들 많이 오셨을 텐데 선배님들과의 그 만남의 시간, 어, 저는.
하나, 하나, 둘, 화이팅 해줘. 하나, 둘, 셋.
신약에 앞서 논문에 기재된 내용보다 더 보완한 내용들이 있어.
발표 앞두고 있는데 어떠세요?
하나도 안 떨려요.
진짜요? 역시.
잘 것 같은데?
화이팅! 외우셨나요? 돼지, 돼지 허리뼈?
아니요. 아, 이게 좀 그렇죠. 아직 아니라서 까먹고 있어요.
먼저 질문 감사합니다. 돼지 허리뼈는 인체의 해부학적 구조와 가장 유사한 조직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화학적으로
뭐야?
여러분들이 제일 잘하는 논문이니까 제일 자신을 갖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같은 포맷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차이라고 보기에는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 먼저 다이콤에서 피엔지로 전환되면서 총 세 가지 정도 단점을 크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환자 정보에 대해서 이제 제한점이 생기.
그 두 번째로는 window level과 resource level의 한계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데요. 다이콤에서 피엔지로 전환되면서 이제 디텍스가 엄청 downgrade 되는데 이 defects가 픽셀의 밝기를 조절하는 것이기 때문에 레이트의 레이지가 좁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팔 비트짜리 피엔지를 썼는데 어, 이 부분이 사실 되게 단점으로 적용이 돼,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됐는데 어, 저희는 실제로 지에이치 기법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밝기에 대한 접근보다는 이 픽셀 간의 위치, 상호 관계를 접근함으로써 좀 더 이 발전하는 독립적인 요소를 통해 어느 정도 보완을 했고요. 어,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저희 연구를 바로 임상에 적용시킨다기보다는.
환자는 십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나 노른자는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미래 학생회장 강돈호 발표하기 전이에요.
에이치유법 단백질이 응고되면서 구조가 안정화되어 균일성이 줄어들었지만 수분 증가로 인한 물도 증가가 반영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개떨리세요? 미래 학생회장 강돈호 화이팅! 삼십 대 그루가 아니라 하루 화이팅!
노른자의 에이치유법 변화는 가열로 인해 지방과 단백질이 응고된 상태에서.
다음은 지난 일 년 동안의 학생회를 마무리하는 제이십구 대 학생회 그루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기획국입니다. 다음은 홍보국입니다. 홍보국장 하나연, 홍보부장 홍서연, 홍보차장 양지영입니다. 일 년 동안 고생해준 제이십구 대 학생회 임원들에게 퇴장하는 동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끝, 끝, 끝. 끝, 끝, 끝.
이십구 대 그룹 화이팅!